자, 그러면 일요일 어김없이 중간계로 떠나는 날입니다. 가봅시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바나나입니다. 네, 가봅시다. 중간계로. 우리 이제 군단장들 다 죽이고 검은 대장 죽였죠. 그리고 지난주에 새 맵을 열었어요. 그 여자를 따라서 뭐지? 그 해안마을로 갔는데 거기 이제 여왕이 예언을 했죠. 우와, 우와. 자, 새로운 맵 오늘 따라서 가봅시다. 열대도 많고 이제 대장갑타도 다 새로 열어야 되고 대장들도 똑같이 있나? 우리 저기도 만났죠? 드워프도 하나 만났잖아요. 일단 맵을 봅시다. 여기에 추방자가 있고 해완의 여왕이 있고 뭐 이런 게 있어요. 일단 여기부터 가볼까요? 이쪽이군요. 오케이, 가자. 탈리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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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어끄랑 헷갈려. <laughs> 맨날 달리기에 어끄랑 맨날 <clears throat> 헷갈리냐. 여기는 맵이 아름다워요. 풀이 나 있죠? 그쪽과 다르게. 모르도르. 나 왜 무서워하지? 오케이. 괜찮아요?
Ranger, you have to help. My brother was speaking ill of the Dark Lord. It made the slaver furious.
오케이. 노예 상인들이 분노한대요? 이거 뭐야? 아무것도 아닌가? <clears throat> 가봅시다. 여기에 유물과 이실딘과 유물이 있네요. 그리고 이건 뭐야? 하얀색 힘의 이름. <clears throat> 우리가 하라드 분지에 있어요. 여기가 하라드 분지를 일단 깨봅시다. 자, 도장 깨기. <laughs> 도장 깨기. 자, 유물. 일단 일로 가는 게 좋겠죠? 일단 제가 게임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유물과 이실딘을 먹으면서 살짝 적응한 다음에 메인 스토리 가봅시다. I see the ranger. I will kill him slowly. 해보시지? 해보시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가서 팍! 도망가라, 도망가. 아, 맞고. 야, 이 자식이. 빠! 빠! 그래, 떨어져. 여기에 지금 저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야, 이 자식이 어딜 도망가. 빠! 도망가시오, 도망가시오, 도망가시오. 자, 일단
I am in your debt.
빚을 어떻게 갚을 건데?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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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떨어져! 빠! 여기 지금 이실딘과 유물이 있는데 어디 있을까나? 매달려 볼까요? 이 위에 있을 것 같진 않고 보통 이렇게 매달려서 있더라고요, 이실딘이. 아니면 밑에 있든가. 자, 망령계로 들어가서, 아, 요 앞에 있죠? 자, 이실딘 획득합시다.
Nani here Gelar Mordor.
헉! 사람 얼굴이 있어요. 뭘까? 얘네 우르크인가? 귀가 뾰족하긴 한데 엘프인가? 어둠의 군주인가 설마? 빛의 군주인가? <laughs> 자, 완성해봅시다. 이거 우리 유물도 있죠, 이쪽에. 아, 저 밑에 있네요. 그죠? 딱 보이죠? 망령개. 망령개가 그건가? 그 프로도가 칼 찔렸을 때 막 보는 그게 망령개죠. 약간 그거랑 비슷한데 시야가? 아, 여기에 유물이 있어요. 의식의 잔. 누른의 자유인의 유물이야. 이 잔은 혼이 담긴 식이나 결혼식을 비롯한 많은 종교의식에 사용되었어. 전통적으로 이 잔은 누르넨의 바다에 씁쓸한 물을 담게 되어 있어. 그 다음 그 물을 축복의 의미로 어떤 물건이나 사람에게 부어 혹은 땅에 감사를 하기 위해 뿌리거나 마르웬 여왕의 기괴한 문제들이 있고 나선 이 잔은 더욱더 이상하고 불쾌한 의식에 사용되어 왔어. 그러면 되게 최근 유물이네요. 이거는 되게 오래된 유물이 아니네? 이거잖아요. 지금 마르웬 여왕의 기괴한 문제들이 있는데 불쾌한 의식에 사용되어 왔으니까 지금도 계속 사용되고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니면 최근까지도 사용한
By the white waters of the river Anduin, by the colors so many they burn bright, may Nana now look to Marwen, to my gift of second sight.
안두인의 화한 강물로 타오르는 수많은 빛깔들로 누르네는 이제 마르웬을 섬기리. 내게 주어진 두 번째 눈으로 땅과 불 그리고 대기의 정령과 세계의 문을 구성하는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이여.
May the elements of earth, fire, form gateway to worlds unseen.
발리노르의 정령들은 제 기도를 들으소서.
Spirits of Valinor, hear my prayer and grant great power new to the shore's queen.
쇼어의 여왕에게 무한한 힘을 주소서. 뭔가 의식에 사용됐을 때 말했던 무슨 주문, 기도문 같죠? 오케이. 많이 모았나? 19개. 42개 중에 19개면 거의 반 모았네요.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죠, 유물. 먹고 갑시다.
These tribesmen are desperate.
깨끗하게 청소하면서.
They will do anything to resist the Uruks.
I fear Lithariel will never surrender. Her honor will doom them all.
이로 가죠.
아, 저기 파티 안에 파리 파리 뻥! 안녕. 한 마리 더 있구만. 빵! 죽여주고. 너냐? 빠! 목을 딱 따주고. 야, 이렇게 목을 땄는데 무섭지도 않니 너? 빠! 도망가. 아, 잠깐, 얘 제 정보원이죠? 어! 아, 죽어버렸어. <laughs> 정보 얻으려고 그랬는데 머리를 딱, 아유, 등이나 쏩시다. 죽어버렸네. 아깝네요. 자, 여기 유물이 어딨지? 위에 있나 본데? 탑인가? 맨 위에 있나? 맨 위에 있네요. 오케이. 자, 내려가봐. 그렇지. 우후. 자, 유물. 프롤룸의 반지. 반지군요. 와, 예쁘다. 보석 빛나죠? 이 반지는 불운한 도적 프롤룸에게 그의 사랑하는 부인으로부터 그들의 영원한 사랑의 징표로서 받은 것이었습니다. 반지는 그가 어둠의 군주 사우론의 수하들에게 붙잡힌 후에 검지와 함께 프롤룸의 손에서 난폭하게 뽑혀졌습니다. 사우론은 이 반지를 그가 자신의 동료들을 배반하도록 고통을 주는 데 사용했습니다. 누구지? 기억이 여기 있죠? 이번엔 누구야? 불행한 도적 같으니라고. 포를룬이나 고르팝 같은 이름이야. 아내를 찾는 소리를 지르고 있었지. 부하가 조금 손봐줬어. 조금 정도. 죽었나? 이야, 저 녀석은 보스가 격노한 상태이고 답을 원한다는 걸 알고 있어. 이 녀석이 도둑 동료들이 어디 숨었는지 알고 있을 테니까. 녀석의 껍질을 벗겨버려. 반지도 갖고 그리고 보스에게 갖다 줘야지. 분명 좋아할 거야. 그리고 보스가 일어나면. 프롤룸을 앞에 두고 했던 우르크들의 이야기네요. 프롤룸이 누굴까? 인간일까요? 아니면 골룸처럼 약간 호빗인가?
Is there
뭐라고?
nothing these Uruk will not desecrate?
For them, beauty exists only to be destroyed.
군요. 다 파괴해야 돼, 버릴. 자, 여기 여왕 가볼까요? 어디냐? 빠! 아니야. 여기 먼저 갈까요? 아니야, 여길 먼저 갑시다. <laughs> 왔다리 갔다리. 자, 일로 가서 대장갑탑으로 가서 가면 더 빠르니까.
자, 맵을 보여줘. 이쪽이네요. 우왕. 우리 저거 있나? 생존도전. 하얀 인삼 2개. 나뭇잎, 노란 나뭇잎 4개. 박쥐 3마리 처치. 박쥐 있나? 얘네는 잠자리 같은데? 자, 가봅시다. 해안의 여왕이죠, 이거. 하얀 버섯 이렇게 생겼네. 오, 양송이 같이 생겼다. 그죠? 해안의 여왕. 마르웬 여왕이 망령의 힘에 대해 무엇을 알고 있는지 밝혀내시오.
Here.
Oh.
많이 아프신 것 같죠?
Thank you.
I found the Mithril Hammer. Can your flames show me why my soul was denied death?
You are the victim of a blood sacrifice.
Can the curse be broken?
Destroy the Black Hand and his followers and claim Mordor.
No men of Gondor will come to my aid.
불쌍해, 탈리온.
You don't need them. Your power begets followers,
오케이.
willing or otherwise.
An orc army.
킬레브림보르.
How? How do I do this?
Your answers are in the fortress nearby, but what you seek may not be there for much longer.
요새. 요새 답이 있대요. 그리고 오크들을, 우르크들을 군대를 만들어요?
Marwen's decree was speed. The future must be met.
요새로 이동하래요? 잠깐 시간이 있다. 엘프의 신속함을 이용해서
The only food what's left is crate.
와우, 비가 엄청 오네요. 파악되면 안 되니까 몰래 숨어서. 어디로 가야 돼? 큰일 났네? 뒤에서부터 한 마리씩 죽일까요? 알아챌라나? 자, 조용히 조용히. 안 돼! 아, 시간! 시간! 시간 안에 할 수 있을까요? 30초? 네. 이쪽이죠? 아주 활잡이 있는데? 쟤 여기서 죽일까? 빵. <gasps> 아, 죽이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Marwyn's decree was speed. The future must be met.
다시 해봅시다. 오케이. 네, 성공할 때까지 합니다. 오케이. 어떡하지? 왼쪽으로 갈까? 아니야, 거기. 아니야! 떨어져. 안 돼, 내 시간! 자, 신속하게, 신속하게! 그렇지! 신속하게, 신속하게. 빠! 가서, 또 가야 되죠? 아, 얘네 또 쏘면 안 되니까. 아, 어떻게 안 들키고 가지? 아, 발소리를 좀 줄여서
Why'd you do that?
얘네를 한 마리씩 뒤에서 죽이면 되겠죠? 빠! 아까랑 시간 비슷하다, 그죠? 오히려 좀 더 빨리 온 듯? 조용히 죽이고 저쪽으로 가야 돼요. 오케이. 발소리를 죽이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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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인간인데? 인간 같은데?
It is not them we seek, but what they carry.
I will save them nonetheless.
Don't be blinded by your emotions.
인간.
The Queen told us our answers to building an orc army lie within this fortress.
탈리온 벽안이네요.
If we brand those archers, we can build our army and save these men at the same time.
낙인. 적을 흡수할 때 적을 추종자로 만드는 낙인. 아, 낙인을 찍으면은 내 사람이 되나봐요? 오케이. 낙인은 E를 길게 누르고, 은신 낙인은 Shift, 전투 낙인은 C. 오케이. 발각되지 않고 궁수 낙인 찍기? 6마리를? 그냥 뒤로 가서 낙인을 찍을 수가 있나?
Your will is mine.
이렇게? 오케이. 됐죠? 다시. 아! 발각 당했어! 어떻게 해야 되지?
The Queen told us our answers to building an orc army lie within this fortress.
오케이.
If we brand those archers, we can build our army and save these men at the same time.
새로운 도전이군요. 낙인. 가봅시다. 일단 여기 앞에 공수부터.
Gondorians are invaders. Men are scourge. These villains take our lands, but no more.
낙인 찍을 수 있나? 이 상태에서?
Now we take them back, and we take their lives as well.
Your will is mine.
오! 찍을 수 있구나, 이렇게.
It is yours, master.
오케이.
Too quick.
여기도 궁수가 있는데 이 위에 있나? 아, 여기 앞에 있네. 오케이.
The neck, the head, the gut.
야, 낙인 좀 찍어봐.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잘 안 되네요.
The Queen told us our answers to building an orc army lie within this fortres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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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f we brand those archers, we can build our army and save these men at the same time.
6마리를 3분 안에. 전투 낙인도 있군요.
Look at these sauce-skins.
아, 근데 전투하면은 들킬 것 같은데?
Here to slaughter us. Not today. The time of man is over.
대신 낙인하고,
Your will is mine.
It is yours, master.
자, 여기 위에도 할 수 있죠?
Kill me, but darkness shall never rule Middle-earth.
낙인!
You are made to be cowed by terror.
치.
You want to see how much they bleed? You come to the right place.
내려갑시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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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라고!
Ready for death.
애들이 여기 더 있는데, 3분 안에 할 수 있는겨, 이거? 저 위에도 있다, 하나. <clears throat> 오케이.
Should I show their insides the light of day?
올라가! 그렇지. 뒤로 가서 낙인 찍읍시다.
Split them in half.
낙인!
Gaze into the light of my eye.
그렇지.
See the blue flames that will save you.
여기도 한 마리 있죠?
Gondorians are invaders. Men are scourge.
오케이, 낙인
Mine is the
These villains
찍고,
sight that will pierce your mortal
take our lands, but
몇 마리 남았지?
will.
no more.
2마리?
Now we take them back, and we take their lives as well.
오케이. 여기도 한 마리 있나 본데?
Hail Morwen, Queen of the Shore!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he will avenge us!
한 번 더 올라가서 낙인.
Let your hand be guided by silver.
내려가. 탈리온.
The neck, the head, the gut.
내려가봐.
How shall we make them bleed?
이쪽에 한 마리 더 있죠? 오케이. 할 수 있겠다. 마지막, 마지막.
Whip 'em bloody!
마지막 한 마리 빵!
Witness the flame and be led to your redemption.
불꽃을 지켜보아라. 활성화?
공격 명령을 내려요?
Look at these soft skins! Here to slaughter us! Not today! The time of man is over!
아이가 공격이구나. 모든 적을 제거해요? 오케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워. 그렇지. 공격! 하고 있는 거야? 다들? 나 이제 죽여도 돼요? 빵! 자, 파리 해봅시다. 파리. 잠깐만, 여기 이거 통 너무 먼가? 빵. 빠, 빠. 여기도 있다. 파리, 파리. 우후! 죽여볼까? 빠빠. 자, 13명 두 마리만 죽이면 된다. 빠빠빠빠빠빠. 터트리고 빵! 빵! 우후! 깔끔하군요. 됐다. 다 처리했는디?
The Lady of the Shore sent you to our aid.
The Queen warned us to wait until the end of the battle.
해안 사람들인가 보다.
Then the orcs spotted us.
I told you! Her visions always come to pass.
Yes, but I told you not to.
<laughs> 조용.
Do you have something for me?
<laughs>
Queen Marwen sent us to find this.
뭐죠? 이거 circlet 아닌가? 엘프 circlet 같은데? 어, 그렇지. <gasps> 켈레브림보르 아니에요? 역시 엘프는 사기야. <laughs> 으프. 오, 존맛. 오프. 완전 smooth하게 들어가죠? 엄청 날카로운가 본데. 맞다, 영상 잘 만들었다. 꽝! 블랙핸드! 아! 사우론! 안 돼! 꽝! 켈레브림보르겠지? 어떡해. 아. 벗겼죠, 지금. 잠깐만. circlet 안 끼고 있지?
Take him to Mordor.
뭐야?
아! 어떻게 죽여야 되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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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더 세게 쳐야 되나 보다. 얘네 센가 봐요. 어떻게 죽여야 되지? 잠깐만. 두 명? 두 명만 더 죽이면 돼요? 빠! 한 명 더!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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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렇지! 야, 어딜 가! 다 죽였네? 다 죽었군요.
It is one thing to kill these Uruk, it is another to make them our followers.
It is a gift. We can use the weapon of the enemy against him.
새로운 미션들이 열렸네요. 자, 우리 일단 화살 좀 먹을까요? 여기 화살이 있네? 어딨지? 여기 있죠? 여기도 화살이 있는데? 밑에 있나?
Spear's obviously the best weapon. You got reach and you got shot. What else is there?
아, 여기 있군요. 오케이. 잘 먹고 이 정도 먹으면 됐죠? 자, 여기 대장간 탑이 있네요. 열러 갑시다.
Middle Earth is in great peril, Celebrimbor.
Show me.
My mirror shows many things. Those that were, those that are, and those that may come to pass.